네, 공통수학 1의 라이트쎈 79번 문제입니다. 자, x 빼기 x분의 1을 알려주고요. 자, 요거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제곱 앞에 음수가 있는 경우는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밖에 없잖아. X 더하기 x분의 1, x 빼기 x분의 1 합차 공식으로 풀어야 이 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생기거든요. 자, 요 녀석이 3인 건 알고 있어. 그럼 우리는 얘가 뭔지를 구해야 되겠죠. 자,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과 x 빼기 x분의 1의 제곱을 비교할 건데요. 좌우변의 제곱은 다 생겨. X제곱 생기지, x제곱분의 1 생기지. 근데 요 녀석은 가운데가 2ab를 해서 2가 생기는 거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2가 생기네요. 그렇다면 이쪽에 우변에다가 플러스 4를 써주어야만 좌우변이 같다고 할 수가 있겠죠? 자, 지금 마이너스 했었을 때는 3이었으니까 요 녀석은 9가 되고요. 거기다가 4를 더해서 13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뺐을 때는 이게 제곱했을 때 13이니까 양수 루트 13이라고 하면 되겠죠. 양수니까. 그리고 뺐을 때가 3이었으니까 문제의 정답은 3루트 13이 되겠습니다.